안녕하세요. 온더베드입니다. 저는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허리협착증 환자는 단단한 매트리스와 푹신한 매트리스 중 어떤 매트리스를 선택하면 좋을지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허리가 안 좋으면 단단한 매트리스가 더 좋아 라는 말을 들어보지 않으셨나요? 저도 인터넷에서 또 고객님과 상담을 하다 보면 단단한 매트리스가 더 좋다던데 라는 말을 자주 듣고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매트리스를 선택하시기 전에 허리에 좋은 자세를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검색만 해봐도 허리에 좋은 자세는 일자로 펴진 자세, 구부러진 자세도 아닌 척추의 S자 굴곡이 잘 유지가 되어 있는 자세를 좋은 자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단단한 매트리스가 이 척추의 S자 굴곡을 잘 살릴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바닥에 눕게 되면 머리, 어깨, 엉덩이, 발목이 바닥에 닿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굴곡이 있는 부분은 바닥에 닿게 되고 가슴, 허리, 무릎은 빈 공간이 생기겠죠. 단단한 매트리스를 사용하신다면 바닥에 눕는 것과 같이 굴곡이 가장 큰 허리 부분이 공중에 뜨게 됩니다. 받쳐주는 부분이 없다 보니 불안정하고 허리에 힘이 들어가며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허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줄 수 없는 단단한 매트리스는 허리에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단단한 매트리스란 돌침대, 스프링 매트리스, 바닥과 같은 경도의 매트리스를 말합니다. 매트리스는 폼의 밀도가 높을수록 단단한데요. 너무 단단해서 허리를 채워주지 못한다면 그것도 좋지 않습니다. 매트리스가 단단해서 허리의 굴곡을 채워줄 수 없는 매트리스라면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허리에 굴곡을 채워줄 수 있는 푹신한 매트리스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너무 푹신해서 안정감 있게 지지해주기보다 허리가 가장 많이 들어가 V자 모양이 되는 매트리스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 몸의 수평을 잘 유지해주면서 허리의 굴곡을 채워줄 수 있는 매트리스를 사용해주세요. 그럼 허리에 좋은 매트리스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째, 유로탑 매트리스이다. 유로탑 매트리스는 스프링 위에 토퍼가 올라가 있는 형태입니다. 스프링 매트리스의 단단함과 토퍼의 푹신함을 동시에 가지고 있어 마냥 푹신한 게 아니라 누웠을 때 내 체형에 맞게 감싸집니다. 그래서 푹신함과 단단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어 허리를 잘 지지해줄 수 있는 매트리스입니다. 둘째, 매트리스의 적당한 폼의 밀도입니다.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는 허리를 잘 잡아주지 못해 단단한 매트리스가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여기서 허리를 잘 잡아주지 못하는 푹신함이란 폼의 밀도가 낮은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폼의 밀도가 낮다 보니 누웠을 때 가장 무게가 실리는 허리와 엉덩이 사이가 꺼지다 보니 V자 모양이 됩니다. 폼의 밀도가 높은 경우는 폼이 단단해져 바닥보다는 괜찮지만 허리의 빈 공간을 충분히 채워줄 수 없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의 체형에 맞는 적당한 폼의 밀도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중이 있으신 분들은 누웠을 때 무게가 있기 때문에 폼의 밀도가 높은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셋째, 10cm 이상 되는 폼의 두께입니다. 내 허리의 굴곡보다 내장재가 충분히 있어야 허리의 빈 공간을 채워줄 수 있는데요. 폼이 적게 들어가면 이 빈 공간을 충분히 채워주지 못합니다. 또 내장재가 충분하지 않다 보니 스프링의 단단함이 느껴질 수도 있어 적어도 폼이 10cm 이상 들어가는 매트리스가 좋습니다. 저희 온더베드 고객님들께서도 허리 질환이 있으시거나 허리 통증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많이 구매해주고 계세요. 허리 통증이 많이 사라졌다, 허리가 아픈지 모르겠다, 허리 디스크가 있다는 사실도 가물거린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저희 온더베드 매트리스와 같은 적당한 푹신함을 가진 매트리스를 구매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단단한 매트리스는 허리의 빈 공간을 채워주지 못하는 정도의 단단함이니 구매 전 이 부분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